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의 정욱식입니다. 어, 어제 사월 십이일이었죠. 미국 워싱턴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 열렸는데요. 아, 오늘 하이파이브 시간에는 이 한미 정상회담을 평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이 한미동맹에 대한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거듭 확인된 정상회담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유월이었죠. 그 워싱턴을 방문해서 처음으로 한미 정상회담을 가졌었는데, 줄곧 강조한 것은 위대한 한미동맹은 한반도에서 평화 구축을 하는 것이 위대한 동맹이다라는 점을 강조해 왔습니다. 반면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그에 앞서서 먼저 미국이 만들고 있는 세계 최고의 무기를 한국이 많이 수입하는 것이, 그리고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적으로 올리는 것이 위대한 한미동맹으로 가는 첩경이다, 이렇게 강조를 해왔는데요. 이번 정상회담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모두 발언을 통해서 그 중에 상당 부분을 한국이 미국 무기를 많이 구입해줘서 고맙다, 전투기와 미사일을 비롯한 여러 가지 무기를 추가적으로 구매하기로 한국 대통령이 결심했다, 이런 점을 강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한미동맹을 바라보는 이 두 정상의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확인된 회담이 아니었나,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계속 비핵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 비핵화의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선 그 혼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하노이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비핵화라고 하는 것은 북한이 핵무기뿐만 아니라 핵물질 그리고 핵시설, 모든 탄도미사일과 생화학무기를 모두 폐기하는 것이 비핵화다, 이렇게 정의를 해서 하노이 회담이 노딜로 끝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을 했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정상회담에 앞서서 모두 발언을 통해서 한국은 미국과 함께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해서 최종적인 목표에 대해서 완전히 일치된 견해를 갖고 있다. 그리고 한미동맹은 빗셀 틈이 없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점을 강조를 했거든요. 한국과 미국이 완전히 비핵화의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번 한미정상회담에서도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트럼프의 의중은 글쎄요, 뭐 워낙 많은 해석들이 그 존재하고 있는데요. 북한에 대해서 계속 제재를 비롯한 압박을 가하면서 미국이 제시한 빅딜에 동의해라 라고 하는 그런 쪽의 어떤 결과를 아, 공개적으로는 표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노이 노딜 회담 이후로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갖고 있는 중요한 몇 가지 의제들이 있습니다. 지금 코앞으로 다가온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어떻게 마무리 지을 것이냐. 트럼프가 그 하노이에서 한 얘기는 김정은과의 정상회담에서도 얼마든지 no deal을 선택한 것처럼 그러니까 중국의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에서도 얼마든지 no deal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마무리 짓겠다. 그 전까지는 북한과의 빅딜을 서두르지 않겠다라는 것 하나의 의중이라고 보여지고요. 북한과의 협상에 대해서 좀 느긋한 태도를 보임으로써 추가적인 무기 판매 또 방위비 분담금을 인상시킬 수 있는 그 압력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이제 간주가 되고요. 이번에 한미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조기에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전달을 했고, 이에 대해서 트럼프는 그러면 이제 북한하고 만나서 북한의 의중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달라라는 입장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서울로 돌아오게 되면 남북 정상회담 혹은 이제 그 이전에 남북 간의 어떤 긴밀한 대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에 그 한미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남북 정상회담의 가능성이 높아졌다기보다는 좀 다소 좀 낮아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갖게 되는데요. 아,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에서 올해 남북관계에 관련돼서 중요한 목표를 제시한 것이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사업을 재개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중요한 목표로 제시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미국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아, 현 시점이라는 조건을 달았습니다만 반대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김정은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과 남북 정상회담을 할 동기는 다소 좀 위축되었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한 평가일 것 같고요. 일단 지금 표면적으로 드러난 이번 워싱턴 한미 정상회담의 결과는 대체로 이제 미국의 입장에 한국이 좀 동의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본다면 남북 정상회담이 조기에 열릴 가능성은 당분간 낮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뭐 희망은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상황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희망의 근거를 찾기 위해서 또 그 희망의 씨앗을 키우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될 텐데요. 그것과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발언한 것 중에 두 가지 정도 주목할 부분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대북 인도적 지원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여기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나는 북한에 대해서 인도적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오케이, 좋다고 생각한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라고 하는 표현은 대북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 주저하거나 반대해온 미국 국민이나 또 미국의 정치인들 또 언론 언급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여기에 대해서는 동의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거든요. 아, 문재인 정부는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좀 미국을 의식해서 인도적 지원을 주저해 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 확실히 이제 오케이 사인을 보낸 만큼 이제 문재인 정부가 대북 지원에 관련해서 더 이상 주저할 이유는 없어졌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북 지원을 통해서 남북 대화를 좀 본격적으로 복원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남북 정상회담으로 갈 수 있는 일종의 어떤 남북 관계 로드맵을 짜는 것이 좀 시급한 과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울러서 트럼프가 아, 빅딜은 북한의 핵무기를 제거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이것은 존 볼턴 안보보좌관이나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비핵화 혹은 빅딜은 북한의 핵 폐기뿐만 아니라 탄도미사일과 생화학 무기를 모두 폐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과는 좀 온도 차이가 존재합니다. 아, 분명히 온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계기로 해서 아, 북한의 핵 폐기에 좀 선택과 집중을 하는 이런 형태의 빅딜을 시도한다고 한다면 아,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의 근거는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떤 생각을 갖게 됩니다.